아, 지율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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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거 읽어볼까?
응.
양치를 잘할 거야. 응?
나도 양치 잘해요.
아, 그렇군요. 우리 지율이 양치를 잘하는군요. 양치를 잘할 거야.
잘할 거야.
음, 자. 깜짝 놀랐어요. 내 입에 충치균이 산다고요? 과자를 먹으면 입안에 충치균이 똥을 싼다고요? 하얀 이에 누렇게 똥이 쌓인다고요? 음, 입에 똥을, 와. 그러면 입안에 충치균이 도대체 얼마나 많이 살고 있는 걸까요? 한 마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천 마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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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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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만 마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백억 마리나 산대요. 똥 묻은 이에는 구멍이 뽕뽕뽕뽕뽕.
두려워.
어, 더러워요. 오늘부터 이를 잘 닦을 거예요. 입안 충치균 똥을 깨끗하게 닦을래요. 입에서 냄새가 나지 않게 충치균 똥을 잘 닦을 거예요.
어, 배가 아파.
음, 배가 아픈가 봐. 따라해요. 치카치카 양치송. 치카치카 포코포코 치카치카 포코포코 치카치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위에 위에 아래 아래 치카치카.
가, 퍼커, 퍼커. 퍼커, 퍼커. 이요, 이요. 이요, 이, 예.
벌레들이 몰려온다.
누나.
내 치아를 파먹는다. 와, 여기 봐봐. 되게 열심히 치카치카를 잘하고 있네.
히, 히, 응.
우와, 지율이도 잘해요? 음, 맞아요. 우리 얼리도 아주 잘해요. 넘겨볼까요?
응. 이번에는,
우와, 이번에는 치과를 갔어요, 친구가. 친구 아주 잘했다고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았네. 우와, 좋았겠다. 그치? 응?
이번에는, 아이고,
이번에는 이게 뭐야?
양치를 안 할 거야.
지를 음, 안 할 거야. 양치를 안 할 거야. 이렇게 뒤집어서 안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안 할 거야가 되구나.
야야.
아야. 헉, 세균맨이 몰려온다. 양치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엄마, 나는 괜찮아요. 이 안 닦아도 괜찮아요. 여하튼 지금은 안 닦을 거예요. 충치균이 보이지도 않잖아요? <laughs> 와, 얘는 잘 안 닦나 봐. 이게 뭐야? 오, 세균맨이 몰려온다. 우와! 내 이는 튼튼해요. 이거 보세요. 아픈데도 전혀 없거든요. 아, 사탕이나 먹고 과자나 먹고 닦아야겠다. 아, 참. 안 닦는다니까요.
티비만 봐.
음, 티비만 보고 과자만 먹고 이도 안 닦고 있어요. 아이고.
티비는 항상 눌고 봐야 해.
음, 음, 맞아. 조금만 봐야 되는데, 그치?
응.
나는 괜찮아요. 안 닦아도 괜찮아요.
잠깐만.
음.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충치균이. 우와, 파먹고 있어. 한번 볼까? 어떻게 파먹고 있는지?
응.
우와!
똥이 산다봐.
어떡해. 충치균이 똥을 싸고 있고 삽으로 막 이빨을 깨고 있어.
아, 지금 세균맨들이 구멍을 뻥 내고 말았어. 아, 누런 똥을 싸고 있어.
얼마나 아플까?
잘 봐.
음?
똥을, 똥이가 어딨지?
여기 똥 싸고 있잖아. 세균들이, 충치들이 응가를 싸고 있어. 이빨에다가. 어떡하면 좋아.
여기 있다.
음.
어, 여기 있다.
음. 응가하고 있네? 으아, 응가를 하고 있어요?
어, 세균들이, 세균들이, 음, 배 아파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세균들도 배가 아픈가 봐. 도대체 얘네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빨에다가.
아빠, 엄마, 이거!
음, 음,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가 갈라졌어.
이렇게 하고 있어.
맞아. 이 친구가 그래서 아파서 밥을 못 먹고 있대. 사탕도 과자도 못 먹고 있대. 얼마나 아파하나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아, 이제 진짜 진짜 아파요. 이가 너무 아파요.
이거, 이거.
아, 어떡하지? 아, 아, 때리면 좀 나아질까? 물을 좀 머금고 있으면 나아질까? 그래도 너무너무 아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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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어떡해. 이제 치과를 가야 될 것 같아.
이, 이거는,
어떡해. 응? 이렇게 숨을 참으면 괜찮을까고?
하고 있는 거야.
넘겨.
넘겨. 자, 치과에 한번 가볼까?
응.
양치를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이 큰 주사기를 가지고 있지. 세균맨들이 득실득실.
우와, 의사 선생님이 이따만한 주사기를 갖고 있어요. 이제 너무너무 아플 거래요. 봐봐.
얘는
그래, 맞아. 이 친구는 엄지척 엄청 잘했어요. 치과 치사싸 잘해서 하나도 안 아플 거야 했는데 이번에는 좀 아플 거야. 네가 양치를 안 했잖아 라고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가 이거 줬다, 인형.
응. 응, 맞아. 선생님이 인형까지 선물로 줬잖아. 그 지율이도 치카치카 잘해야겠지?
응.
지율이는 잘하지?
응.
음. 지율이 치카치카 어떻게 해?
응.
아, 그렇군요. 어. <laughs> 구석구석 아주 잘하네. 지율이 최고! 최고!
끝.
지율이는 양치 잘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그럼 지율이 최고!
응.